안녕하세요. 직장인 투자자 직띵입니다. 어, 저는 단기 관점으로 지금도 상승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트랩은 항상 저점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도 저는 bull flag 패턴에서 아래로 빠진 점, 그리고 매물대적으로도 매물대 아래로 빠진 점을 보았을 때 저는 현재, 현재 이미 저점은 나왔다고 보고 있고, 저점에서 그 크게 벗어나지 않은 부분에 위-, 현재, 현재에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현재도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보고 있는데, 어젯밤에도 또 트랩이 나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이전에, 이전부터 이어지던 하락 평행선에서 또 이, 이거를 넘어섰다가 또다시 아래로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공포감을 불러일으켜 주었지만 또다시 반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부분이 또다시 트랩이 되었고, 아, 이로 인해서 저는 이 상승분에 대한 하락이 조정이 끝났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여기가 임펄스 파동으로 보았을 때 이제 일, 이, 그 다음 삼, 사, 오 이런 식으로 상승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가장, 어, 최근 들어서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줄 것이라 보고 있고, 어, 그래서 저는 이 구간이 현재 트랩으로 인해서 또다시 사야 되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. 요거를 조금 더 가까이서 보면, 어, 아직 매수하지 못하신 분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, 어, 제가 추천드리는 매수 구간은 육십이 점 삼 케이에서 육십이 점 팔 케이 부근이 되겠습니다. 그 이유는 현재 일단 상승 한 파동이, 상승으로 한 파동이 나왔다고 보고 있고, 현재 약하게 조정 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요 에이비씨로 조정이 나온다고 보았을 때 요 첫, 첫 번째 A 파동이 시작하는 위치와 B 파동의 위치가 피보나치 비율로 영 점 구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플랫 조정이 나올 것이라 보고 있고, 플랫 조정은 A 파동 길이 대비해서 영 점 육일팔 또는 일 대 일 또는 일 대 이칠일 구간에서 보통 자주 멈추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을, 어, 매수 목표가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손절가는 육십일 점 칠 케이를 추천을 드리고 매도 목표가는 육십육 점 팔 케이를 보고 있습니다. 물론 중간에 이제 반익을 해, 해 가시면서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만약에 중간에, 어, 반익절을 하면서 진행하고 싶으시다면 육만 오천오백 부근을 추-, 추천을 드립니다. 그래서 저는 큰 상승을 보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것이고, 그 근거는 트랩에 있었습니다. 그리고 테더 도미넌스도 현재 상승 세기형을 그리다가 이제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했는데, 여기서 한 십 일 정도 지지부진할 수 있다고도 말씀을 드렸는데, 여기서 다시 retest를 하다가 맞고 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바로 급락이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상승할 수 있는, 어, 분위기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, 어, 저는 현재 구간이 매수하기에 나쁘지 않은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.
어, 투자는 확률에, 확률로 베팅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 말이 무조건 맞다고 볼 수는 없지만 어제 발표했던 실업률에서부터 현재 상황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이 온다면 약간은 공격적으로 매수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분할 매수로 들어가면 더 좋겠지만 만약에 단기 투자로 크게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꼭 스탑 로스를 걸고 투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